안녕하세요. 10min Wine Academy의 wine specialist 제이미입니다. 저의 와인 클래스에 오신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 같이 얘기 나눠볼 두 번째 에피소드의 주제는 샴페인에 관한 흥미로운 사실 7가지입니다. 그 첫 번째, 샴페인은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을 정도로 유명한 와인인데요. 과연 얼마나 생산되고 판매되는 걸까요? 세계 거의 모든 나라들에 있는 와인샵이나 레스토랑에 가면 샴페인은 항상 찾을 수 있는 와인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만큼 세계적으로도 수출도 많이 된다는 말이겠죠? 그럼 과연 몇 병이 생산될까요? 샴페인 협회 발표에 따르면 매년 한 해 동안 평균적으로 판매되는 샴페인 병 수는 3억 병이라고 합니다. 2019년에는 3억 190만 병이 생산됐고요. 영국인들의 샴페인 사랑은 예전부터 참으로 대단한데 미국도 이에 못지않아서 가장 많은 양의 샴페인을 수입한 나라는 영국, 미국, 일본, 독일 순이고 가치로 따지면 2019년 기준 50억 유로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럼 이제 두 번째, 3억 병의 샴페인이 생산됐다고 하는데 그 중에서 어떤 스타일의 샴페인이 가장 많이 판매됐을까요? 드라이한 브릿 스타일과 non-vintage 샴페인이 전체 샴페인 판매량의 거의 3분의 2, 로제 스타일은 전체 판매량의 약 11%, 생산 연도가 표기되는 빈티지 스타일은 1.4%, 드라이한 브릿 스타일보다 더 단맛이 나는 스타일의 샴페인은 전체의 2% 미만이었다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주위에서 단맛 나는 스타일 샴페인이나 빈티지 샴페인보다는 드라이한 브릿이나 non-vintage 샴페인을 많이 볼 수 있는 이유입니다. 이제 세 번째, 샴페인 병 안에는 탄산가스에서 생긴 버블들이 가득합니다. 그 한 병 안에는 몇 개의 버블들이 있을까요? 샴페인 협회에 따르면 샴페인 한 병 안에는 자그마치 100만 개의 버블들로 가득 차 있다고 합니다. 이런 버블이 얼마나 작고 고운가 또 얼마나 오랫동안 버블이 계속되는가가 각 샴페인의 퀄리티를 판단하는 중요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일반 와인은 발효 공정을 한 번 거치는 데 비해 샴페인은 발효 공정을 두 번 거치게 되고요. 모든 와인 메이킹 공정이 당연히 정성과 수고가 필요하지만 특히 샴페인은 이 곱고 오래가는 부드러운 버블을 만들기 위해 와인메이커들이 특별히 많은 정성을 들이고 또 그런 이유로 세계에서 여러 많은 스파클링 와인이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샴페인의 와인 메이킹이 다른 지역의 지침이 되고 있고 샴페인의 이름이 최고를 지키고 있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이제 네 번째, 버블을 만들고 있는 탄산가스는 얼마만큼의 압력으로 샴페인 병 안에 존재하는 걸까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활하는 평지 상태에서 느끼는 대기 압력이 1이라고 하죠. 샴페인 병 안의 공기 압력은 보통 6 정도이고요. 이 압력은 2층 버스를 지탱하는 타이어의 압력과 비슷한 압력 상태라고 해요. 그러니까 샴페인을 막 흔들어서 이렇게 마개를 날려버리는 이런 행동이 얼마나 위험한지 더 느껴지시죠? 이제 다섯 번째, 샴페인 병 사이즈는 얼마나 다양할까요? 이 사진은 전에 샴페인을 방문했을 때 테탕죄 지하 와인카브에 전시되어 있는 걸 찍은 사진이에요. 대표적인 병만 전시했는데도 종류가 많죠? 샴페인병은 모두 20개 가까이 각기 다른 사이즈가 있고요. 병마다 이름들이 다 있는데 거의 모두 성경에 나오는 인물 이름을 따르고 있습니다. 그 많은 병들 중에 대부분은 현재 잘 쓰이지 않는 사이즈의 병들인데요. 현재까지도 생산되는 병 사이즈 중에서 레스토랑에서 샴페인을 오더할 때나 와인샵에서 샴페인을 구입할 때 그래도 꼭 알아두어야 할 몇 가지 병 사이즈를 소개해 드릴게요. 일단은 일반적으로 마시는 750ml standard 사이즈 병이 모든 병들의 기준인데요. 그것의 4분의 1 사이즈인 병은 split이라고 부르고 750ml의 4분의 1인 187.5ml인데 보통 200ml로 생산되고 주로 비행기에서 샴페인 오더하면 나오는 손안에 쥐어질 만한 작은 병 사이즈입니다. 그 다음은 하프 보틀로 반병 사이즈인 375ml인데 간혹 레스토랑에 따라 와인 리스트에 준비되어 있기도 하는 샴페인 병 사이즈이고요. 이제 다음이 standard 750ml로 보통 5잔에서 6잔 서빙할 수 있는 양이 나옵니다. 마지막으로 알아두시면 좋겠는 병 사이즈가 스탠다드의 2배 사이즈 1500ml magnum인데요. 이 매그넘은 12잔 정도까지 담아낼 수 있어서 일반적으로 크고 작은 규모의 모임에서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이제 여섯 번째, 그렇다면 병 사이즈가 맛에 주는 차이가 있을까요? 매그넘은 좀 커서 보관할 때 살짝 스탠다드만큼의 용이함은 없지만 매그넘병에 담긴 샴페인을 구입할 수 있다면 구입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왜냐면요. 두 병이 크기는 다른데 병 입구 크기가 같아요. 콜크도 같은 크기를 써요. 그런데 매그넘은 스탠다드 사이즈에 비해 두 배나 더 많은 와인을 담고 있죠. 그 말은 무슨 뜻일까요? 바로 병에 들어오는 산소의 양은 비슷할 수 있으나 그 산소로 인한 산화작용은 매그넘에 담긴 샴페인이 덜 하게 된다는 말이겠죠. 그래서 와인의 산화를 지연시키고 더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고 맛과 향도 스탠다드 병보다 더 풍부하게 숙성될 수 있습니다. 작다고 하면 작을 이 요소가 나중에 와인이 숙성될수록 더 큰 차이를 만들기 때문에 샴페인 애호가에겐 추천하고 싶은 사이즈입니다. 매그넘 사이즈를 찾는 소비자가 많아져서 샴페인 하우스들도 매그넘 사이즈를 더 많이 생산해서 수출하게 됐으면 좋겠어요. 이제 샴페인에 관한 흥미로운 사실 7가지의 마지막 유명 인사들의 샴페인입니다. 영화 속에서 혹은 유명 인사들이 좋아했던 샴페인들은 무엇이 있을까요? 우선 영화 007 시리즈입니다. 제임스 본드의 007 무비에는 샴페인 볼랑제 그리고 테탕제가 여러 시리즈에 나왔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볼랑제의 라 그랑드 아네와 RD가 많이 나왔었다고 해요. 007 제작자와 볼랑제 오너와의 친분으로 영화 속에 등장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유명한 영국 수상이었던 윈스턴 처칠은 샴페인을 너무나 사랑했던 사람이었는데요. 그가 특히 폴 로제 샴페인을 즐겨 마셨는데 처칠 수상이 사망한 후 폴 로제에선 지금까지 서 윈스턴 처칠이란 브랜드로 샴페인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영국 빅토리아 여왕과 또 모나코의 그레이스 켈리 왕비가 너무나 사랑했던 샴페인은 페리에 주엣입니다. 아네모네 꽃이 그려진 벨레포크 샴페인으로도 유명한 그런 샴페인 하우스입니다. 또한 샴페인 하우스 랑송은 2001년부터 윔블던 테니스의 공식 파트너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샴페인에 관한 흥미로운 사실들을 얘기 나눠봤는데요. 샴페인을 잘 즐기실 수 있는 팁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샴페인을 포함한 모든 와인을 저장할 때는 특정한 온도도 중요하지만 또한 중요한 것이 일정한 온도고요. 샴페인의 서빙 온도는 보통 8도에서 10도가 좋은데요. Non-vintage 샴페인이나 light body의 fresh한 스타일 샴페인인 경우에는 차게 8도 정도에 식전주로 즐겨도 좋고 에피타이저 코스와 함께해도 좋고요.
빈티지 샴페인이나 좀 더 숙성된 묵직한 향을 가진 샴페인일 경우에는 10도가 좀 넘게 해서 메인 식사 코스와 함께 하셔도 좋습니다. 온도를 일일이 재면서 마실 순 없지만 샴페인 온도는 차가워야 한다는 걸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차가워야 하지만 혀가 얼얼할 정도의 차가움은 맛을 느낄 수 없겠죠? 와인 셀러를 사용하지 않으시는 경우에는 얼음과 물을 동량으로 담아 아이스 버킷에 넣으셔서 한 30분 정도 놔두셨다 드시거나 냉장고에서 서너 시간 보관했다가 드시고, 드시는 동안도 아이스 버킷에 담아두시면 마시는 동안 샴페인의 온도도 차게 유지해 줄 수 있어 좋습니다. 어떠셨어요? 오늘 강의 내용이 샴페인을 즐기실 때 유익하고 도움되는 그런 내용이 됐길 바랍니다. 앞으로 같이 계속 공부하면서 와인도 더 많이 알아가고 와인도 더 사랑하게 되었으면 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